발작에 관련해서 병력 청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히려 어떠한 그 검사보다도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것을 이제 세 단계로 나눠서 쉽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작을 하고 있는 상황이 있을 것이고, 발작 전의 상황이 있을 것이고, 발작 이후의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이제 병력 청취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먼저 발작 전 상황을 보겠습니다. 발작 전에 과거력, 환자가 뭐 앓았던 뇌와 연관된 질병 같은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뇌수막염이나 뇌염, 뭐 뇌졸중, 발달장애 또는 뇌손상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러한 정보들이 굉장히 그 뇌전증을 진단하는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과거에 앓았던 여러 가지 질병들, 정신건강 관련 질환으로 인해 뭐 약을 복용하고 있다든가 당뇨병, 그 다음에 다른 어떤 특정한 약물 복용, 음주력도 굉장히 발작과 뇌전증을 진단하는데 중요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감염을 우리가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여행력이나 직업도 조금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교대라든가 조금 잠을 불규칙하게 자는 직업, 뭐 수면이 부족하다고 해서 뇌전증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 뇌전증이 있는 분들이 수면 박탈이라든가 그러한 몸이 피곤한 상태에 놓이게 되면 발작을 좀 더 쉽게 하고 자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직업적인 부분도 발작 전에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발작 직전에 이제 상황이 되겠습니다. 발작 직전에 어떤 것을 하고 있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는 도중에 그랬었는지, 누워서 쉬고 있다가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나 는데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든지, 그냥 평상시에 식사 중에 갑자기 그러한 증상을 일으켰다든지, 이러한 그 상황들이 굉장히 진단하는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환자가 쓰러지기 직전에 이상한 느낌이 없었는지도 굉장히 진단에 중요하겠습니다. 다양한 어떠한 전조 증상을 우리가 호소할 수가 있게 되는데, 두통, 어지럼증부터 해서 어떠한 감각의 이상이 손끝에서부터 올라오는 느낌이 있었다는 분도 뭐 드물지만 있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위장관 증세, 구역구토 같은 일반적인 증상도 있습니다만은 뭔가 위쪽에서부터 솟구치는 듯한 느낌이 쭉 올라오면서 목 쪽에 도달했을 때 기억이 안 난다든가 이런 거는 아주 특징적인 뇌전증과 연관된 전조 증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도 이제 어떤 느낌이나 기분 같은 것들이 전조 증상으로 중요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어떠한 공포감이라든가 어색한 느낌, 또 자기가 경험했던 경험들이 파노라마 같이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 있었다든가, 또는 어떠한 시각 증세, 번쩍번쩍거리는 물방울 같은 빛들이 뭐 한쪽에서 나타나서 다른 쪽으로 사라지는 그러한 느낌이 있고 난 이후에 의식을 잃고 쓰러졌거나 발작을 했거나 한다면, 그러한 전조 느낌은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 가장 흔한 건 이제 실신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 거와 이제 구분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전조 증상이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본인이 먼저 생각을 하고 진료를 할 때 말씀해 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발작 당시 상황은 가장 중요한 거는 당연히 의식이 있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가 그것을 기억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짧든 길든 간에 그러한 기억이 상황에 대해서 없는지, 그런 것이 이제 중요하겠고, 쓰러진 분 환자가 몸이 뻣뻣했는지 아니면 힘없이 축 늘어져 있는지 이런 것도 진단을 감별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 병력 청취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얼굴을 보겠죠. 얼굴을 봤을 때 여러 가지의 어떠한 다양한 임상 상황이 있을 수가 있는데 입맛을 다실 수도 있고 또 뭐 멍했을 수도 있고 뭐 얼굴을 찡그렸거나 아니면 움찔움찔거리는 양상이 반복되거나 또는 의식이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 눈이 뭐 한쪽으로 편향되거나 위로 올라가거나 하면서 입에 거품을 물 수도 있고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얼굴의 상황들을 보는 것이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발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의외로 이제 도움이 되는 것이 힘을 줘서 고개가 이렇게 돌아갔는지 보는 것이 굉장히 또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으로 힘을 주고 고개가 돌아가서 이거를 이렇게 똑바로 하려고 해도 힘이 목에 들어가 있거나 하면은 이런 것들은 조금 뇌전증 발작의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 동안 했는지가 또 중요하겠습니다. 이게 기간이 일 분 이내냐, 오 분 안쪽 또는 몇 초, 또는 이것이 아주 굉장히 오래 지속되느냐, 이런 것들로 우리가 이제 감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발작 직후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작이 끝나고 이제 환자가 어느 정도 의식을 차렸다고 했을 때 뭐 괜찮은지 묻고 알아보는지 여기가 어딘지 이런 거를 지남력에 대해 물어봤을 때 여기에 대해서 적절히 대답을 하는지 아니면 무슨 말인지 모르게 혼자 웅얼웅얼 거리면서 질문에 대한 대답을 못하는지, 그리고 매우 혼란스러워하면서 제대로 의식 회복이 안 되는지, 발작 이후에 혼돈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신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은 쓰러지고 난 다음에 자기가 깨면은 금방 의식을 차려가지고 어떠한 어 대화라든가 이런 게 원활하게 되는 반면에 뇌전증 발작이 전신 강제, 강대 발작이 있는 경우에는 빨리 회복을 못하고 혼돈스러워하고 혼란스러워하고 어딘지 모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발작 이후에 혼돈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것이 굉장히 병력 청취에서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발작 후에도 전혀 이제 깨워도 안 일어나고 바로 그냥 잠에 들었는지, 잠을 한참 자고 난 다음에 깨는지 이런 것도 중요하겠고, 또 발작 이후에 원래는 없었던 두통이 이벤트가 있고 쓰러지고 난 다음에 환자가 깼을 때 전체적으로 머리에 두통을 호소하는지 이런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옷에 대소변의 실수는 발작 이후에 없었는지 이런 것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환자가 팔, 다리 쪽으로 마비가 일시적으로 있다가 이제 풀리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없었는지, 또 마비가 지속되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도 뇌졸중이라든가 이런 것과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좋은 병력 청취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환자가 발생하거나 했을 때 본인이 당사자일 수도 있지만 또 목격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당사자일 때와 목격자일 때로 나누어서 병력 청취가 어떤 것이 도움이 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